이 자리에 지금 계신 검사장님들이 지금 국민에게 충성해서 이 자리에 계신 게 아니라 권력에 충성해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무겁습니다. 성남시장 압수수색해야 되는 게 성남시청 압수수색해야 되는 게 맞죠? 할 생각이 없습니까?
저희가 공사에서 인허가권을 했을 때는 전자문서를 결재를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서류는 예,
아니, 그렇진 않죠. 그래서 대통령이 분명히 신속하게 수사해라고 지시를 하셨는데 대통령 말을 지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있어요.
모든 의혹에 대해서 이제 철저하게 검토할 예정입니다.
의지가 있으신지 좀 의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예, 네.
참석한 증인들을 모욕하거나 그러지는 말라고 법에도 되어 있는데 국민이 아니라 권력에 충성해서 이 자리에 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동안 국권에서 봉사해온 증인들을 위한 모욕이다. 특히 이 자리에는 누가 봐도 소위 친문이라고 친윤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분이 들으면 굉장히 섭섭해할 수도 있는 증인을 모욕하는 발언은 삼가도록 하는 게 좋겠다는 거. 발언하신 분은 사과하시는 게 맞다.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그 방금 말씀하신 거는 제가 작년에도 국감 현장에서 얘기했던 겁니다. 예.
그때 얘기 안 했을 뿐이죠.
여기 그리고 그 발언의 취지를 보면 제가 누구를 특정해서 얘기한 게 아니에요. 이 중에 그런 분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고 이게 국감 지금 제 질의 저 발언 중이니까 예 발언을 저 끼어드는 거를 좀 중단해 주십시오.
여러분들은 사실이 아닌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국가에 충성하는 게 아니라 권력에 충성하는 이 자리에 있다고 얘기하셨다는 거예요.
잠깐 위원장님, 자꾸만 제 발언을 방해하시는데요.
네네. 자, 네네.
여기에 대해서 주의를 촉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
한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 지난 1년 동안 권력수사 뭐가 있었습니까? 제가 떠오르는 거는 우리 그 이성윤 고검장이 기소된 김학의 차관 출국 금지 사건 이거밖에 떠오르는 게 없습니다.
관심이라고 말씀해 여러 가지 내용.
오트머스 사건 유야무야 됐죠? 도대체 살아있는 권력을 겨눈 수사가 뭐가 있습니까? 아니 그런
그렇게 얘기하시면 되지.
자, 정리해 주세요.
이 자리에는
정리해 주세요. 자, 자, 자. 자, 자.
얘기하려고 지금 여당이
자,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 됐어요.
저기 의원들은 생각 안 나?
됐어요. 자.
후배들 보기에?
자,
견제 기능을 이렇게 무시하십니까?
뭐 대놓고
자.
이건 아니잖아요.
혼자 권력에 충성해서 앉아있다고 이건 되겠어, 그걸?
그건 아니잖아요. 야당의 견제 기능을 이렇게 무시하는 발언을 하시면 안 되는 거죠.
이 의원 생각하지 않아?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?
이거는.
아니 대놓고 모욕부터 하고 시작하는 게 어딨어, 국정감사하는데.
자, 정리해 주십시오. 네.
그 발언 자체가 저에 대한 모욕입니다.
꼭 하셔야 돼요.
사과해 주십시오.
예, 자, 자.
사과하세요. 그 모욕한 데 대해서. 국정감사 때 그게 돼 있어.
아니요, 자.
모욕하지 말라고.
이제 뼈 빠지게 고생해가지고 지금 우리 의원님들한테 국감 받으려고 나와 계시는데 질타도 하고 꾸중도 하고 해야죠. 다만 우리 의원들 입장에서는 법조인은 명예가 생명 아닙니까? 판사도 그렇고 검사도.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조심하자는 취지로 소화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네.